정몽준 새누리당 서울시장 후보는 칠선 국회의원으로 당내 최다선 의원으로 손꼽힙니다. 울산 동구에서 오선을 한 정 후보는 이천팔 년부터 서울 동작구 을 지역에서 십팔 대, 십구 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새누리당 서울시장 후보로 나선 정 후보가 서울 지역 국회의원으로서 자신의 공약을 얼마나 지켰는지 오마이티비가 취재했습니다. 정 후보 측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의 십팔 대 국회의원 공약 이행 현황 분석을 위해 제출했던 십팔 대 공약 자체 평가 자료를 오마이티비에 보내왔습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십팔 대 공약 총 열아홉 개 중 다목적 문화복지시설 건립 등 여덟 개 공약은 완료, 흑석동 뉴타운의 원활한 추진 등 여섯 개는 정상 추진, 우수교사 유치 등 두 개는 일부 추진, 맞벌이 부부를 위한 공공탁아소의 조기 대폭 확충 등 세 개는 보류이며 폐기된 공약은 없습니다. 정 후보는 이 자료를 통해 사당동 뉴타운 지구 지정 추진 공약이 서울시의 정책 변화 때문에 보류라고 밝혔지만 이천팔 년 정 후보의 십팔 대 총선 공약 핵심이었던 뉴타운 추가 지정 공약이 허위 공약 유포로 팔십만 원 벌금형을 받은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말은 잘 못하지만 행동으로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동작 을구에 많은 주민들이 원하시는 사당동과 동작동의 뉴타운을 만들겠습니다.
정 후보는 자체 평가서를 통해 맞벌이 부부를 위한 공공탁아소의 조기 대폭 확충 공약은 기존 어린이집 등 활용, 역세권 개발과 재래시장 현대화 공약은 주민 반대 의견 수렴을 이유로 보류라고 명시했고, 우수교사 유치는 교육청과 계속 협의 중을 이유로 일부 추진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오마이티비가 취재한 결과 이 공약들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정 후보는 자율형 사립고, 특목고, 주민희망학교 유치, 체육시설 도서관 등을 포함하는 다목적 문화복지시설의 건립, 학교시설 복합화 사업의 적극적인 추진, 사당로 확장공사 등 여덟 개의 공약은 완료됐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오마이티비 취재 결과 이행 완료라고 밝힌 공약 일부에 예산 부족 등 차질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체육시설 도서관 등을 포함하는 다목적 문화복지시설의 건립 공약 이행 완료 근거인 사당 종합체육관은 이천십삼 년 유월 착공해 현재 공사 중인데 총예산 이백삼십사억 원 중 현재 칠십오억이 부족해 국비와 시비 지원이 없다면 완공이 어려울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어, 부족액이 칠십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일단 지금 여러 뭐 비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예.
최악의 경우는 뭐 차 뭐 중지도.
학교시설 복합화 사업을 위해 주민 개방을 전제로 지어진 동작 초중학교의 다목적 체육관. 현재 모두 완공됐으나 동작초등학교는 학교 측에서 관리 운영비를 문제로 개방을 하지 않고 있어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운영 면에 있어서나 학부모들 면에 있어서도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지금 보류 중에 있습니다.
정 후보는 자료를 통해 밝힌 정상 추진 공약 여섯 개 중 임대주택 건설 등 서민대책 마련 공약의 비고사항에 오천억 나눔재단 설립을 표기했습니다. 아산 나눔재단은 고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의 서거 십 주기를 맞아 정몽준 후보를 비롯한 가족들과 현대중공업그룹 등 기업들이 총 오천억 원을 출연해 설립했습니다. 정 후보가 설립자이자 명예이사장이며 재단은 홈페이지를 통해 주요 사업을 청년 창업 활성화와 글로벌 리더 육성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정몽준 후보의 국회의원 공약 이행 현황에 대해 정 후보 캠프에서는 십팔 대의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웹소통평가에서 최우수 등급 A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십팔 대 국회의원 웹소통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까지 받았어요.
이천팔 년 구월에 발표된 웹소통평가에 대해 매니페스토 실천본부는 웹소통평가는 국회의원 홈페이지의 공약 공개 여부와 공약을 얼마나 쉽고 자세히 공개했느냐 등이 기준이라며 공약 이행 현황과는 다른 평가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정 후보 캠프 측은 십구 대 공약 이행 현황에 대해서는 대부분 추진되고 있다면서 아직 임기 중이기 때문에 얘기하기 곤란하다고 밝혔습니다.
그 지금 현재 뭐 아시다시피 만약에 국회의원이 그대로 수행하면 임기 중이잖아요. 지금 당장 이렇게 기자께서 왜 이행 안 됐다고 하시면 저희들도 할 말은 없는데 그건 계속 추진하는 사업이죠. 추진 중이라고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십구 대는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기가 좀 그 곤란하네요. 그죠?
정 후보는 십구 대 총선 공약으로 대기업 업무시설 유치를 내걸고 이를 통해 동작구 을 지역의 일자리 창출 및 지역상권 활성화를 이끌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은 내심 현대중공업 사옥이 들어오는 것 아니냐는 기대를 했습니다.
여기에 요 옆에 가면 주차장이 있어요. 주차장 건물에 무슨 뭐 건물 자기 사옥을 뭐 넣는다는 얘기도 있었고 주유소가 또 있어요. 저쪽에. 어, 현대오일 뭐 거기도 무슨 뭐 사옥을 한다 뭐 이런저런 하여튼 그런 뭐 어, 확정된 공약인지 어쩐지 모르지만 하여튼 회자는 됐어요. 어, 그래서 어, 그런저런 어떤 기대감으로 사람들이 또 찍어줬겠죠. 한마디로 한 번 더 속아보자. <laughs> 근데 뭐 된 게 뭐 있느냐. 정몽준 의원이 재력도 있고 뭐 다선 의원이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뉴타운이 뭐 공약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걸었죠.
많이 걸고서 많이 밀어줬죠, 솔직히.
현대중공업 대주주인 정 후보가 본인의 재력으로라도 공약을 지켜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형성됐던 겁니다. 하지만 현대중공업 홍보팀 관계자는 전혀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전혀 그런 건 없는데요. 지금 저희가 계획 중인 건 없습니다.
역시 지역 주민들의 기대가 컸던 남성초등학교 아이스링크 설치 약속에 대해서도 남성초등학교 관계자는 아직까지 진행된 사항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십구 대 국회의원 임기가 이 년 지난 현재까지 기대가 컸던 주요 공약들에 대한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지 않자 지역 주민들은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분이 솔직히 크잖아요. 좀 뭐라고 할까면은 기대 심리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런 거죠. 어른들이 아이들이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준다 하면은 사람들이 어른들도 좋아하잖아요. 음. 그거를 갖다가 그 공약을 했으면 음. 실천에 옮겨야 되는데 실천에 옮기지 못한 게 음. 저희한테는 저희는 다 속았다고 생각하죠.
오마이티비 취재 결과 정 후보는 지역구 내 몇몇 학교에 인조 잔디구장을 설치했고 이억 원의 사재를 들여 연구기관에 의뢰한 동작구 지역발전계획 수립 최종 발표 등의 십구 대 총선 공약은 이뤄졌습니다. 정 후보가 동작구 을 지역에 내건 공약들이 국회의원으로서 입법을 통해 지켜질 수 있는 정책 공약이라기보단 대부분 개발이나 지자체 예산으로 추진될 만한 사업들이라는 비판과 함께 정 후보가 서울시장 후보로서 내놓은 공약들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여론도 있습니다. 삼십조 원 규모로 추진되다 지난해 최종 무산된 용산 국제업무지구 개발사업 재개, 한강 노들섬의 관람차 등 문화예술공간 설치, 동부간선도로 일부 지하화, 북한산 벨트 친환경 관광특구 조성, 주택가 공영주차장 백 개 건설 등은 후보의 비전을 볼 수 있는 정책 공약이라기보단 대형 개발 공약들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정 후보는 자신의 공약이 토건 개발 경제라는 비판에 대해 창조 건설이라는 입장입니다.
박원순 시장은 삼 년 전에 취임하시면서 토건 사업 안 하겠다는 표현을 쓰셨는데요. 사실 토건 사업이라는 표현은 요새 쓰지 않는 표현인데 그 오래된 표현을 다시 들고 나와서 그 건설 건축을 갖다가 의도적으로 좀 폄하하셨다 생각하고요. 저는 창조 건축, 창조 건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중엔 서해백길, 뚝섬 여의도 광나루 반포 등 한강 연안의 백사장 만들기 사업 등 오세훈 전 시장 때 타당성, 경제성, 안전성 등의 이유로 중도 하차한 개발 공약들도 제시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에서 육 년간 국회의원을 지낸 정몽준 새누리당 서울시장 후보. 인구 천만 서울에서 자신의 공약을 얼마나 이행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